한 여성에게 몰래 다가가는 남자. 대체 정체가 뭐죠?
형수님.
아이 진짜 깜짝 놀랬잖아.
형 회사에 있죠?
직접 가서 확인해봐.
형수님, 혹시 500만 원만 빌려주면 안 돼요? 다음 달에 제가 꼭 갚을게요.
알았어. 위에 올라가서 줄 테니 받아가.
매번 찾아와 돈만 꿔가는 시동생이 안 입고 온대.
어, 여보. 그렇게 많은 돈 들고 어디가?
성호 도련님이 왔는데 급하게 돈 좀 빌려달래서 가져다 주려고.
같이 내려가서 만나보자.
도련님.
감사합니다.
돈을 뺏어버리는 형.
너 도대체 몇 번이나 빌려가는 거냐?
사업 같이 하는 중요한 지인이 온다는데 나도 접대라도 해야 할 거 아니야.
너 한두 번이 아니야? 저번에도 사업 핑계대고 돈 받아갔잖아. 내가 너 보고 사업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함께하라는 거야. 허구한 날 술 퍼마시면서 어울려 다니는 게 무슨 사업이야?
잘난 척하지 마 형. 난 전화 한 통이면 의리 있는 친구들이 우르르 몰려온다고? 형은 쪼잔해서 변변찮은 친구 하나 없잖아?
너 매일 술 마시고 놀러 다니는 친구들이 진정한 친구인 것 같아? 너도 얼른 철들어서 장가가야지. 언제까지 이렇게 철딱서니 없이 망나니처럼 살 거야?
형에게 팩트로 혼쭐난 동생. 아직 억울한지 따지러 가는데.
나는 형이 하는 말 절대로 인정할 수 없어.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으니 말 나온 김에 시험해보자. 그렇게 잘난 친구한테 돈 한번 빌려봐. 성공하면 내가 이 돈 다 준다.
자기 주제도 파악 못하네. 좋아, 나는 자신 있어. 형이 지면 나한테 사과해. 형이 다시 나를 무시하지 못하게 만들어주겠어.
그렇게 시작된 대결, 형이 먼저 시작하는데.
여보세요, 정호야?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그런데 500만 원만 빌려줄래?
말은 참 그럴싸하게 하네. 그 정도 의리로 돈 빌릴 수나 있겠어?
드디어 동생의 차례.
여보세요, 형님. 나 급한 일이 있는데 500만 빌려줘. 지금 당장.
지금 나랑 장난하냐? 500이나 빌려달라고? 돈 없어. 끊어.
자신만만했던 것과는 좀 다른데요? 다시 시도해봅니다.
여보세요, 지훈아. 나 500만 빌려줘.
그딴 소리 집어치워. 먹고 죽을래도 돈 없어.
이제 끝났지?
기다려봐. 아직 한 명 남았거든. 무조건 빌릴 수 있어. 여보세요, 창훈아. 나 사업자금이 꼭 필요한데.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그거 봐라.
잘난 척하지 마. 형도 아직 돈 빌린 거 아니잖아.
둘 다 제발 좀 그만 싸워.
그때 등장한 한 남자.
진수야, 늦어서 미안하다. 지금 막 은행에 다녀온 참이야. 뽑는 김에 더 뽑았어. 자, 여기 1,000만 원. 대신 하나만 약속해. 내 마누라한테만 얘기하지 마. 그러다 나 쫓겨날지도 몰라. 농담이고 너라면 내가 믿고 빌려줄 수 있지.
그래, 고마워. 내가 금방 돌려줄게.
또 어려운 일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해.
형 친구의 진짜 의리에 꿀먹은 벙어리가 되는데.
이게 진정한 친구야. 진정한 친구란 건 아무리 오랫동안 연락이 없었어도 어려운 일에 전화 한 통이면 언제든지 달려갈 수 있는 거야. 매일같이 술 퍼먹고 겉만 번지르르한 게 아니라. 동생아, 이 돈은 가져가. 형은 널 무안하게 하려는 게 아니라 너가 스스로에게 더 의미 있게 쓰길 바랬던 거야. 술 마시러 좀 그만 다니고.
형, 내가 틀렸어?
알았으면 됐어. 사람은 누구나 잘못할 수도 있는 거지. 이제부터 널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들만 잘 챙기면 형은 마음이 놓일 것 같다.
철없는 동생에게 참된 교훈을 준 형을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